네, 안녕하세요. 디엔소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용현동 신창 미션힐 아파트의 어, 확장한 공간의 어, 단열 부분에 대한 어, 마지막 어, 안내를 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 저희가 이제 목공을 저희가 삼 일차에 걸쳐서 단열 작업을 했는데요. 어, 상당히 이게 시간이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이유가, 아, 이번에는 이렇게 이, 이쪽에 우수관이 있습니다. 이제 우수관이 확장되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 우수관을, 어, 완전히 다 가려버리면 혹여라도 이제 이 어떤 이제 물이 어떤 이 새들 수 있는, 어, 지금처럼 장마철인데 옥상부터 내려오는 그 타고 내려오는 물에 의해서 우수관으로 인해서 이렇게 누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거기에 대한 뭐 에이에스 진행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예, 해서 여기를 지금 현재 이 그 점검구를 하나 따로 별도로 만들어주는 그 작업이 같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 시간이 조금 많이 좀 지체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외관상으로 보시게 되면, 아, 지금 이제 이, 어, 이쪽에 최종 마감재인 방수석고 보드가 양쪽으로 다 작업이 되어져 있고요. 어, 천정도 마찬가지로 방수석고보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바깥에 지금 현재 보이는 이쪽에 바깥쪽으로 보이는 저게 이제 방화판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소방법에 관련된 건데요. 자, 방화판 그리고, 어, 감지기, 네, 이렇게 해서, 어, 소방에 관련된 시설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 다시 한번, 한번 설명 한번 드리자면, 저, 저 안쪽에 제일 안쪽 벽에 열반사 단열재와, 예, 그 다음에, 어, 폴리, 그, 발포 폴리스티렌, 발포 폴리스티렌과 그 다음에 아이소핑크 삼십 밀리미터, 그리고, 어, 이보드 십삼 밀리미터, 그리고 방수석고보드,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겹을, 어, 단열을 해줘서, 어, 단열이, 그러니까 이 외부에 대한 어떤 이제, 어, 결로라든지, 어, 온도 변화에 따른 결로나 곰팡이들이, 어, 발생되지 않도록, 네, 그리고 이 바닥은, 어, 난방과 미장을 해줌으로써 해서, 어, 따뜻한 그 이 실내 방으로, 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샤시는, 네, 이구 이중창 바폭이 가장 넓은 창입니다. 바폭 이구 이중창에, 어, 노유리를 적용해 놨고요. 그리고 샤시 하단에는, 어, 이, 또 마찬가지 아이소핑크 오십 밀리미터짜리 두 겹을 이제 어결로 시공해서 단열하고, 그 앞에 벽돌로 조적하고, 그 후에, 어, 또 다시 열반사 단열재와, 어, 이보드 십삼 밀리미터, 예, 그 단열재까지 앞에 이 완, 그 단열을 해주고, 최종 이쪽에는 보시게 되면 이 방수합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이제 다시 이제 필름 작업을 해서, 어, 화이트 색상으로 필름 작업을 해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우수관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저, 이 점검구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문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필름 작업이 다 이루어질 겁니다. 오늘, 오늘 필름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필름 작업이 이루어지면 이렇게 이 부분이 다 이제 필름 작업으로, 어, 완성이 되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렇게, 예, 다 이루어지는 걸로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점검이 이루어지도록 되겠습니다. 네, 그 뒷부분도 다 이제 다 이미 이제 단열은 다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니까, 예, 뭐 큰 걱정이 없습니다. 걱정할 부분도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어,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그 다 공사가 단열 공사 완료됐기 때문에, 어, 이제 사용 승인을 저희가 이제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관할 이제, 어, 구청에 이제 사용 승인을 해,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어, 준비해야 될 서류는 일단 이제 시공 확인서, 저희 디엔소 디자인에서 시공했던 시공 확인서와 그 다음에 모든 이 자재들을 단열 자재, 샤시 모든 자재를 납품했다는 납품 확인서, 각, 어, 회사마다 다 납품 확인서를 다 받게 됩니다. 그, 그리고, 어, 시험 성적서, 예, 그러니까 단열재는 각 단열재별로 전체적인 시험 성적서, 그리고 소방에 관련된 감지기라든지 방화판에 대한, 어, 별도의 시험 성적서들, 그리고 샤시는 샤시에 대한 시험 성적서, 어, 이런 것들이 모든 에너지 효율 일 등급에 그 충족하는 그 시-, 이 요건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한 성적서들이 다 첨부가 돼서, 어, 우리 그 담당하는 우리 관할 우리 그 협력하시는, 어, 건축사님께서 관할 구청에, 예, 이걸 접수하게 됩니다. 그럼 관할 구청에 접수하게 되면, 어, 또 관할의 담당 주무관이 십 일 이내에, 예, 현장 방문해서 확인해보고 모든 것을 확인해보고, 아, 실효 사진 셋 제출한 사진과, 아, 이상이 없는지, 그리고 애초에 행위허가 냈을 때와, 아, 그때와 뭐 이상이 없는지, 변경된 게 없는지, 또 소방시설이 그대로 됐는지, 이런 걸 모든 것을 다 확인한 연후에 사용 승인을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주자분께서 이제 입주를 하시게 되는데요. 그 안에 저희가 이제 도배나 바닥 이런 마감이 이루어지는 시점이 같이 이제 한 열흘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용현동 신창 미션힐 아파트의 예, 단열 확장하는 과정을 전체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이 목공공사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필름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어, 새로운 소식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